세계적인 기업의 명성은 그저 제품이나 기술이 뛰어나다는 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훌륭한 리더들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일반 기업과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훌륭한 리더는 어떤 특징들을 지니고 있을까요? 한 조사에 따르면 훌륭한 관리자는 팀원들이 달성할 수 있을 만한 현실적이고 명확한 비전, 그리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제시하며 자잘한 업무에 모두 관여하기보다 팀원을 믿고 권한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언뜻 보기엔 쉬울 것 같아도 행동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 아닐까 하는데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그래서 오늘은 이 모든 것을 겸비한 대한민국 곳곳에 숨어있는 훌륭한 리더들을 만나러 갑니다.
표면처리 화학약품의 국내 선두주자로 표면처리 산업의 초석을 다져 선도해온 기업. 오늘은 그 현장을 직접 찾아왔습니다. 기존의 일반 도금에서 벗어나 자동차, 전자, 배터리 등 관련 표면처리 약품의 생산에 주력하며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는 이들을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설립 이래 아연, 니켈, 주석, 동도금 등 각종 표면 처리 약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 시장의 비철금속 가격은 점점 상승되고 있는 반면 고객사의 요구사항은 하이 테크놀로지 기술로 발전되고 있으며 각 기업들은 불량률 제로화, 생산성 증가는 물론 원가 절감을 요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는 이런 각 기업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고품질 표면 처리 약품을 연구 개발하며 파트너사의 제품 성능, 가치를 보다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자체적으로 자동차, 배터리, 반도체 등 관련 친환경 약품 생산에 주력하고 있는 이들. 현재는 100여 가지가 넘는 약품들을 생산하며 국내 표면처리 화학 시장을 석권하고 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약품들 중 먼저 전처리 약품으로는 각종 도금 프로세스에 필요한 알칼리계, 산성계, 탈지제를 보유하고 있으며 저온에도 세척에도 우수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도금 첨가제로서는 친환경적이고 도금 편차가 최소화되는 아연 도금의 zincate 첨가제, 산성, 알칼리, 아연니켈 도금의 첨가제, 광택제 등 각종 도금에 필요한 제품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금의 색상과 내익성이 뛰어난 각종 chromate 코팅제를 보유, 생산하고 있는데 저희는 전기차 시장의 주요 도금이 되는 주석, 니켈, 도금에 필요한 각종 화학약품 연구개발 및 생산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금, 동, 니켈, 도금 약품을 취급하고 있는데요. 시안 화합물은 전혀 들어있지 않으며 석출 속도가 높고 치밀한 도금 피막을 얻을 수 있을 뿐더러 중성 pH 부근에서 사용 가능, 레지스트의 영향이 적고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저희는 각종 환경 규제로 인해 도금액을 재활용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선보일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차, 반도체, 배터리나 일반 볼트, 너트와 같은 소비재 제품의 원료로도 사용되고 PCB와 같은 전자제품에도 사용되는 이들의 각종 약품들은 다양한 소재에 적용되며 그 기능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든 약품은 RoHS 규정을 만족하고 있다. 또한 광택과 leveling 면에서 우수하고 전착성도 균일해 많은 기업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
저희는 불량을 최소화하기 위한 각 공정별 최적화된 맞춤형 표면처리 약품을 보유 및 생산하고 있으며 고객별 요구사항에 맞춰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출하하기 전 품질 테스트를 품질관리실에서 진행하고 있으며 파일럿 도금 테스트로 품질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별 도금액 분석을 통해 주기적으로 사후 관리 서비스를 진행함으로써 고객 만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는 자원순환형 사업으로 저탄소 녹색산업을 견인하는 기업입니다. 폐수 처리가 쉽지 않은 청하수다, 불산, 코발트 등 위험물을 사용하지 않고 도금이 가능한 각종 전처리제, 도금 첨가제, 후처리제 등을 생산하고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친환경적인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연구개발에 힘쓰며 환경보호에도 앞장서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해외 제품과 비교해도 절대로 뒤지지 않을 정도의 품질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이들. 또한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생산품은 동남아, 일본, 중국 등의 전자부품 관련 약품을 수출하고 있다.
저희 도금 기술은 제조 원가를 낮추고 제품의 품질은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파트너사와 저희 모두의 성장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신제품 개발과 철저한 품질 관리, 완벽한 AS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는 책임정신과 경영 철학인 신뢰 경영을 바탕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미래지향적인 비전을 제시하고 끊임없이 연구와 개발을 통해 고객사의 기대에 부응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화학 강대국들 사이에서 괄목할 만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들 기업. 화학 강국이라는 남다른 목표를 가지고 인재 양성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 화학 시장을 이끌 이들의 미래를 함께 응원해보는 건 어떨까요?
최근 초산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 미숙아 출생률도 높아지고 신생아 뇌질환 발병률이 급증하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각도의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줄기세포를 활용해 이런 신생아의 뇌질환에 희망이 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저희는 뇌 질환으로 고통받는 이들과 그 가족들에게 희망을 안겨드리기 위해 효능과 안전성에 대한 과학적 접근을 통한 연구를 거듭한 결과 저산소성 허혈성 뇌병증, 뇌실내 출혈 등 신생아 뇌질환 환자의 치료에 도움을 주는 세포치료제 후보 물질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척수손상, 뇌졸중 및 뇌종양과 같은 성인의 뇌질환에도 저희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세포치료제와 유전자 치료제 개발이 수행되고 있어 학계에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생아 뇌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았었다. 보조적인 치료법인 수술도 신생아가 수술이 가능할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려야만 했으며 또한 한 번 손상된 중추신경계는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환자와 가족이 평생 후유증으로 고생을 해야만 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체 재생 능력이 있는 줄기세포에 주목했고, 손상된 신경조직을 치료하는데 줄기세포를 이용하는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 결과 안전하고 효과가 있는 세포치료제 후보물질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후보물질은 트롬빈, 유도, 효능 증진, 동종 퇴출률의 중간엽 줄기세포로 저산소성 허혈성 뇌병증과 미숙아 뇌실내 출혈 등 신생아 중추신경계 질환에 효과를 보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이 후보물질을 2022년에 저산소성 허혈성 뇌병증과 미숙아 뇌실내 출혈에 대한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으로 지정하였습니다.
트롬빈은 피를 응고시키는 데 관여하는 물질로 뇌출혈이 발생하면 뇌조직으로 분비된다. 평소엔 뇌조직과 만나지 않지만 출혈이 발생하면 흘러들어가 다른 세포의 성질까지 변화시키게 된다.
저희 후보 물질은 환자에게 투여하기 전에 스롬빈이 많은 환경에 줄기세포를 노출시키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것은 줄기세포가 마치 병을 미리 경험하는 것과 같아 줄기세포가 병을 치료하기 위해 미리 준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줄기세포를 직접 아기 뇌에 주사하는데, 아기의 뇌는 성인의 뇌와는 다르게 뼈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숫구멍을 통해 15분 내로 주입이 안전하게 완료됩니다. 현재 국내 대형 병원 두 곳에서 임상 1상 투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두 질환은 사망률이 높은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세포치료제를 주입받은 환아 중 사망한 사례가 없으며 부작용이 전혀 발현되지 않는 안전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기반으로 성인의 뇌질환 대상 치료제로 확대할 계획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요. 이와 관련한 내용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성인의 뇌는 신생아보다도 재생 능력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척수 손상과 뇌졸중과 같은 성인의 뇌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신경세포를 만드는 능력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경세포를 만드는 능력이 뛰어난 신경줄기세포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이 신경줄기세포로 손상된 뇌 조직 재생치료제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2023년에는 척수 손상에 대한 신경줄기세포 임상 1상 시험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세포 유전자 치료제를 기반으로 세포 치료제로는 치료가 불가능한 뇌종양과 같은 질환의 치료법 개발도 진행하고 있다. 이런 노력으로 머지않아 이들 기업은 신생아부터 노인까지 발생하는 모든 뇌질환에 대해 치료제를 개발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저희는 앞선 기술력을 기반으로 앞으로의 임상시험에서 좋은 치료 효과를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그동안 난치 혹은 불치병으로 알려진 다양한 뇌질환들을 하나씩 완치가 가능한 질병으로 바꿔나가는데 앞장설 것입니다. 우리의 치료제로 전 세계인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미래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생아 사망률 1위인 중추신경계 질환, 임상 2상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어 하루빨리 치료제가 개발돼 많은 부모님에게 희망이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자원위기, 물 부족 등이 미래 위험 요인으로 부각되면서 친환경 산업이 블루오션 산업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다양한 환경 이슈들이 발생하면서 환경 산업에 대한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뛰어난 기술력으로 친환경 산업을 선도하는 리더 기업을 만나봅니다.
저희 기업은 1991년 창업과 함께 공기와 물을 바탕으로 꾸준히 노력하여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품질을 위해 최선의 기술과 트렌드를 중심으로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며 늘 앞서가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독창적이고 참신한 아이디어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환경기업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국내 다수의 유수 협력사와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맺고 건강한 친환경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기술, 생산 능력을 다양하게 갖추고 있다. 품질 향상 및 신속한 고객 대응을 우선으로 기업부설 연구소와 환경전문공사 사업인증서 취득을 통해 더욱 투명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 고객들로부터 신뢰받는 기업으로 명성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다.
저희의 수용성 도장 시스템은 도장 부스 전체 유속을 수용성 도장에 맞게 설계하여 차량 및 상품의 전체 도장 작업이 가능합니다. 도장 작업 시간을 단축시키고 고품질 수용성 도장 작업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이들은 기술 개발과 한 차원 높은 경영으로 열처리 도장 부스 및 대기 방지 시설, 산업용 배기 시설, 공기순환기 분야에 주목받는 환경 전문 기업이다. 특히 대기 환경의 주범으로 눈총을 받는 자동차 정비업계의 신기술 친환경 설비 생산을 핵심 사업으로 연구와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저희 오염 방지 설비는 특허청의 창작품 의장 등록을 받아 실현된 최첨단 도장 시스템으로 대기오염 방출을 대폭 감소시키고 경우에 따라 완전히 제거합니다. 또한 도장 및 건조 모드에서 에너지 소비를 크게 줄이면서 작업자에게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하고 도장된 물체의 우수한 도장 품질을 보장합니다. 이 밖에도 저의 오염 방지 시설비는 공간 구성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다른데요. 공간의 효율성을 보장하는 디자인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하이브리드 세정식 바이오 탈취 방지 시설은 자체 정화가 가능한 친환경 제품입니다. 해당 설비는 도장 후 발생한 오염물질을 대기에 방출되지 않도록 메탈 스크린 필터를 통해 걸러냅니다. 다음 물을 양면으로 분사해 수막을 형성시키고 이 오염물질을 미생물 순환수가 있는 수조로 내려보냅니다. 이후 강력한 초미세 토네이도 기포 발생 장치와 미생물이 오염물질을 생분해합니다. 또한 타 설비 대비 전기세를 2분의 1 정도로만 사용해 에너지 절약 및 경제적으로도 획기적인 평가를 받는데요. 포집 효율도 95% 이상으로 악취 제거 효과가 우수합니다.
기존 자동차 정비 공장의 경우 도장 부스와 집진기를 한번 설치하면 서비스나 유지관리 개념이 거의 없이 방치하는 등 문제점을 안고 있는 상황이었다. 이들은 이 같은 점을 인식, 연간 유지관리 계약을 통해 자사 제품에 대한 서비스 예고제를 운영하고 있다.
저희는 어려운 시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신개념 신기술 개발의 성과를 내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정기 방문을 통한 장비 상태 점검 및 최상의 유지관리 시스템을 도입 시행하고 있으며, 최첨단 기술을 우선으로 사전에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해 업체와 교류하면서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등 차별화한 서비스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자동차 정비공장 도장부스 및 세정식 집진기 시장을 선도하고 브랜드 인지도를 확고히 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저희 제품은 지속적인 가동이 가능하면서 작업자의 자기 효율과 건강까지 고려한 것이 특징입니다. 저희는 끝까지 책임지는 AS를 통한 고객 감동 서비스로 최적의 작업 환경 유지와 비용 절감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회적 책임을 통해 환경 전문 기업으로서 정부가 추진 중인 탄소 중립 전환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날로 악화되어가는 환경 문제, 그리고 더욱 심화되어가는 산업 환경 규제. 오늘 만나본 이들의 친환경 설비로 비즈니스는 물론 환경까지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수많은 요리들 중 닭으로 만든 요리는 단연 최고 인기 요리 중 하나죠. 한국인들의 닭 요리 사랑 때문에 거리에서 이 닭을 메인 재료로 한 음식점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수많은 곳들 중에서 차별화된 전략을 통해 한국인들의 입맛을 단기간에 사로잡은 숯불 닭갈비 전문 프랜차이즈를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닭 요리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서 숯불은 잃어버린 입맛을 돌아오게 하는 필패의 아이콘이기도 하죠. 저희는 이 닭과 숯불을 합친 숯불 닭갈비의 아이템으로 기존에 맛볼 수 없었던 새로운 맛과 차별화된 인테리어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입과 눈과 즐거운 음식을, 그리고 가맹점주분들에게 실패 없는 창업의 발판을 마련해드리고 있습니다.
팔각형 모양의 심볼을 활용해 고유 아이덴티티를 반영한 인테리어와 기존과 차별화된 팔각형 형태의 불판이 이들의 경쟁력이 되고 있다. 팔각형 불판은 육즙은 빠져나가지 않게 하여 닭고기 속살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게 조리되도록 할 뿐만 아니라 특제 소스와 반찬도 올릴 수 있는 형태로 디자인되었다. 음식 세팅 시 시각적으로도 뛰어나 매장을 찾는 또 하나의 재미로 자리 잡았다.
숯불 닭갈비 시장의 판을 한번 바꾸고 싶은데 과연 어떻게 하면 이 판을 바꿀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컸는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리하고 맛있게 구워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서 고민 고민 끝에 육즙을 가둘 수 있는 시스템 특허와 디자인 특허를 받은 팔각형 불판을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 가장 큰 경쟁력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쟁력은 신선함입니다. 저희가 닭고기를 유통해 드림에 있어서 주 6일의 콜드체인을 이용한 배송 방식을 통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선한 닭고기를 보급해 드리고 있고요. 매장에서는 이 신선한 닭고기를 간장맛 한 가지만 판매하기 때문에 항상 선입선출이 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고객님들이 드실 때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닭갈비를 드실 수 있는 방식으로 저희는 브랜드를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메인 메뉴인 숯불 닭갈비는 물론 게라면, 된장 전골, 매콤 닭 철판 볶음밥 등과 같은 메뉴로 소비자 입맛에 따라 다양한 사이드 메뉴 구성이 가능하다. 사이드 메뉴는 원팩 상태로 가맹점으로 배송되기 때문에 주방에서도 식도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주방 업무가 간소화된다. 그리고 전지점 동일한 맛과 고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입소문이 나고 있다.
요즘 소비자들은 메인 메뉴 하나를 위해 음식점을 찾는 경우는 매우 드문데요. 저희 브랜드는 이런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맛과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또한 기존 숯불 닭갈비 프랜차이즈점에서 보기 힘든 닭 연골, 닭 목살, 닭 안창살 같은 특수 부위는 물론 다양한 사이드 메뉴를 구성하고 있는데, 이 때문인지 자연스럽게 소비자분들의 입소문을 통해 저희 브랜드가 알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맛과 멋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인테리어와 메뉴 구성이 특징인 이들 브랜드. 이들은 2022년과 2023년 올해의 프랜차이즈 브랜드 파워 1위를 2년 연속 수상하는 등 각종 수상을 거머쥐며 높은 소비자 재방문율을 자랑하고 있다. 이런 영광에는 음식의 기본인 맛과 위생이라는 철칙이 뒷받침하고 있다.
브랜드에 있어 품질, 위생, 서비스는 기본이고 저희는 가치까지도 추구하고 있습니다. 보다 확실한 위생관리를 위해 저희는 본사뿐만 아닌 협력사인 위생전문 F사와 협력하여 전문가를 동행한 품질 위생 서비스 및 매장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픈하는 매장 한 곳만을 대상으로 점주와 매니저, 주방장 등 3, 4명만이 소규모 한 팀으로 가맹점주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 5일의 교육기간 동안 오리엔테이션과 이론교육, 고객 응대 및 메뉴 제조, 직영점 실습 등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한다. 오픈 이틀 전부터 오픈 후 이틀간은 본사 오픈바이저가 함께하며 사전교육을 점검하고 사전교육을 받지 못한 직원을 상대로 교육을 진행해 안정적인 창업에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
외식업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시는데 운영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크게 힘든 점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매달 발생되는 수입이 꽤 만족스러워서 이 프랜차이즈를 선택하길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숯불닭갈비 브랜드는 현재 국내에서 1위를 하고 있지만 2023년 하반기 필리핀 해외 진출 1호점을 시작으로 향후 국내뿐만 아닌 해외 진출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에 대한민국 숯불닭갈비를 널리 알리며 계속해서 한식의 위상을 높이는 데 일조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고객들의 지속적인 재방문을 이끌어내며 꾸준한 매출 성장까지 보여주고 있는 이들이 이제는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까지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브랜드를 해외 시장에서 만나볼 날을 함께 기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